이십 년 넘은 오래된 내 집. 끝까지 버티면 황금 티켓일까요? 아니면 지금 정리하는 게 답일까요? 역세권 재개발은 공급이 한정돼 있습니다. 특히 관리처분인가 단계 이후라면 사업이 흔들릴 가능성은 거의 없고 분양권 프리미엄까지 기대할 수 있죠. 하지만 아직 추진이나 조합 설립 초기라면 얘기가 다릅니다. 십 년 넘게 지연되거나 무산될 수도 있고 분담금이 예상보다 수억 원 늘어날 위험도 큽니다. 노후자금이 불확실성에 갇히는 셈이죠. 따라서 전략은 명확합니다. 관리처분인가 이후 지역이라면 끝까지 버텨 분양권을 확보하세요. 초기 단계 지역이라면 무리하지 말고 매도한 뒤 이미 사업이 안정적으로 굴러가는 지역으로 갈아타는 겁니다. 즉, 초기의 불확실성은 털고 후반부의 확실성에 투자하라는 거죠. 여러분의 오래된 집, 과연 아직은 불확실한 꿈일까요? 아니면 이미 황금 티켓이 되어 있을까요?